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할 문제는 외국 경찰 중에서 이제 미국 경찰에 대한 문제거든요. 미국 경찰에 대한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기초적인 얘기를 해보면 미국은 여러 개의 주가, state가 하나의 국가를 형성하는 연방국가 아닙니까? 연방국가. 그러다 보니까 일단 여기에는 연방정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각각의 무슨 정부가 있고 주정부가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안에 이제 지방정부가 있죠. 이 지방정부는 또 크기에 따라 가지고 뭐 도시도 있고요. 뭐 군도 있고 뭐 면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정부들이 구성됩니다. 근데 이 연방정부는 뭐냐면 연방법만 집행합니다. 주정부는 주법만 집행하고 지방정부 있는 사람은 지방법만 집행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의 관계는 다 상명하복입니까? 상호 별개입니까? 완전 별개잖아. 완전 별개. 따라서 미국의 연방법집행기관의 권한은 연방정부 연방법집행기관 권한은 국가적 범죄 및 주간의 범죄 단속이 뭔다 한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것만 담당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국에 LA라는 곳이 있잖아요. LA가 로스앤젤레스 시잖아요. 그런데 LA가 어디에 있냐면 캘리포니아 주 안에 있거든요. 주에. 그러니까 LA는 바로 여기 지방정부, LA는 지방정부. 캘리포니아 주정부, 그리고 연방정부가 있는데 만약에 LA에서 무슨 살인사건이 나면은 원래 그거는 여기는 이 지방정부, 지방경찰이 담당을 하는 겁니다. 뭐 그런 사건이 이 FBI가 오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연방기관이 담당하는 건 이런 거 있죠. 국가적 범죄나 여러 주간에 이루어지는 범죄 있죠. 이런 것들만 연방기관이 담당한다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은 뭘 중요해요? 인권 존중이야. 적법 절차 원리 중요하잖아. 그래서 이건 시험에 나왔는 건데 경찰 업무 집행에 있어서 범죄 대응의 효율성보다는 인권 보장에 중점을 두어 적법 절차를 강조하는데 이는 연방대법원의 판결 통해 확립됐다 해가지고 맞는 지문이고요. 그래서 미란다 판결이라든가 뭐 에스코베 판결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DA 있죠. DA가 우리로 친다면 얘가 마약 단속국이거든요. 근데 1789년도 사법조직법에 의해서 처음 14명을 임명한 이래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 최초의 연방법집행기관이라고 부르는 거, 한마디로 최초의 연방경찰은 바로 연방보안관이에요. 이걸 우리가 이제 US 마샬이라고 합니다. 마샬. 연방보안관이지 마약단속국 아닙니다. 최초 연방법집행기관은 연방보안관 US 마샬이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국은 연방경찰 있고 주경찰 지방기관인데 바로 아까 연방경찰의 최초가 뭐라고요? US Marshal 연방보안관이고 주경찰은 바로 텍사스주예요. 여러분 텍사스 레인저라고 들어보셨어요? 텍사스 레인저가 주경찰의 기원이야. 그리고 또 하나가 보스턴시. 그 도시경찰. 도시경찰의 기원은 보스턴 시경찰입니다. 따라서 주경찰의 기원은 텍사스 레인저고요. 도시경찰의 시초는 보스턴입니다. 이것 때문에 X입니다. 앞부분 맞고. 자, 그 다음에 미국의 연방법집행기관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이제 법무부 소속 기관도 있고요. 재무부도 있고, 뭐 교통부도 있고, 여러 부서 밑에 각각의 이제 법 집행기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법무부에 제일 많은데 법무부 소속에 들어가는 게 일단 가장 대표인 게 FBI입니다. FBI. 연방범죄수사국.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DEA, 마약단속국. 그 다음에 알코올, 담배, 무기, 폭발물국. 그 다음에 연방보안관, US Marshal. 그 다음에 뭐 형사국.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인터폴 회원국이잖아. 그럼 우리나라에도 인터폴 지부가 어디 있으면 경찰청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도 인터폴 중앙사무국. 미국 중앙사무국이 법무부에 있거든요. 이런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Secret Service는요, 바로 재무부 소속이다. 재무부이다. 그러니까 원래 이 재무부 소속으로 이제 Secret Service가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졌어. 맨 처음에 만들 때는 이제 얘가 화폐 위조 변조라든가 이런 걸 단속하려고 만들거든요.
만듭니다. 그런데 지금은 얘가 이제 Secret Service가 어디에 있냐면 국토안보부 밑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리. 일단 얘는 그래서 법무부가 아니라는 것만 조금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머지 다 법무부고요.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군보안관, 우리가 지방경찰에 보면요. 아까 도시경찰도 있고 군명경찰이 있다 그랬잖아. 그죠? 근데 이 군보안관은 주로 이제 뭐 하냐면 선거로 뽑혀, 주민들이. 그래서 범죄조사 및 순찰 등 모든 경찰을 행사하며 대부분의 주에서는 군보안관 선출은 지역 주민마다 선거로 뽑고 있습니다. 군보안관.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 맞고요. 니은도 맞고 DEA가 아니고 뭐라고요? US Marshal 연방보안관이고 도시경찰 기원은 보스턴이고요. 그리고 Secret Service는 법무부가 아니고 그리고 나머지 맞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떤 부분이 어떻게 틀렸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교경찰론 파트가 뭐 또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건 모르겠지만 우리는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생각하시고 이 정도로 미국 경찰은 좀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내일 있죠. 내일 또 새로운 문제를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